아멘. 오늘 십계명 두 번째 시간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의 두 계명은 앞에서 모세가 설교한 내용의 요약과 반복의 성격이 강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십계명이 어디에서 주어졌는가? 바로 이 호렙산이죠. 호렙산. 호렙산에서 만난 하나님은 형상이 없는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이건 진짜 죽을 때까지 기억하셔야 됩니다. 호렙산에서 만나는 하나님은 형상은 없고 음성만 들려왔다는 거예요. 말씀만 들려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의 가장 핵심은 뭐냐? 말씀을 듣는 것이죠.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은 택하시고 그 산으로 불렀어요. 그 산에 누가, 누구만 올 수 있었느냐? 부른 자들만 온 거죠. 택함 받은 자들만 온 거죠. 근데 그들과 언약을 맺었다는 거예요. 언약. 사랑의 관계를 이제부터 우리가 시작하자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자기소개를 하는 거예요. 내가 누구인가? 내가 누구인가? 그래서 그 하나님을 알아가라는 거예요. 자, 오늘은, 오늘 우리가 읽은 십일 절과 십오 절은 세 번째, 네 번째 계명이 나와 있습니다. 먼저 세 번째 계명에 해당되는 십일 절 말씀, 우리 오 장 십일 절 말씀 한번 읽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나 여호와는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죄 없는 줄로 인정하지 아니하리라. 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름을 알려주셨어요. 사람들끼리 만나면은 이름을 물어보잖아요. 통성명을 하잖아요. 하나님께서도 우리들에게 자신의 이름을 알려주셨습니다. 여호와라는 이름으로 말입니다. 여호와. 모세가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을 물어보죠. 하나님 이름이 무엇입니까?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라고 이름을 알려주셨어요. 스스로 있는 자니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알게 되는 것이죠. 이름을 알려준다는 것은 내가 누군지를 알려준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먼저 다가오셔서 이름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새 학년 새 학기가 되면 새로운 반, 새로운 친구, 새로운 선생님을 만나잖아요. 그때 먼저 다가와서 자기의 이름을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가르쳐주는 애들이 꼭 있어요. 나는 누구누구야. 그게 뭐예요? 우리 친하게 지내자. 그 얘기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가르쳐 주셨어요. 자신의 이름을. 그 말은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와 나, 나랑 친하게 좀 지내자. 친하게 지내자. 그런데 오늘 세 번째 계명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알고 또 그 이름을 들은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는 거예요. 쉽게 말씀드리면 하나님 이름을 먹칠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들어보셨죠? 먹칠하지 말라. 하, 이게 참 재밌는 표현이더라고요. 먹칠하지 말라. 먹으로 그냥 싹 그거. <laughs> 옛날에는 그랬어요. 이름 빨간색으로 쓰지 말라고. 빨간색으로 썼다가 선생님한테 혼났죠. 그냥 아주. 누가 사람 이름을 빨간색으로 쓰냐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것을 하나님은 죄라고 여길 정도로 예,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소위 말하면 명예훼손, 예, 그 이름을, 그 이름의 고귀함, 또 이름의 그 가치를 절대로 훼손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우리가 구약 성경을 보거나 신약 성경을 보면 수많은 사람들이 나오고 다 자신의 이름을 가지고 등장을 합니다. 하나님조차도 이름이 있어요. 그럼 이름이 갖는 의미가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먼저 첫 번째 이름이 갖는 의미를 잠깐 살펴보면, 첫 번째로는 이름이 갖는 의미는 지배권입니다. 지배권. 하나님께서 일, 인류 최, 인류 최초가 아니죠. 그렇죠? 인류 최초의 인간을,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셨잖아요. 근데 인간을 만들어 놓고 남자를 뭐라 그랬냐면 아담이라 그랬어요. 아담. 아담. 남자와 여자를 만들었는데 남자를 보고 아담이라 그랬어요. 이 아담의 뜻이 뭐죠? 남자란 뜻이에요. 남자. 여자를 뭐라고 부르셨죠? 하와라고 부르셨죠. 하와. 네. 그럼 여자의 여자 여자 아니 하와는 여자라는 뜻이에요. 남자와 여자를 만드신 거죠. 그리고 그들에게 이름을 붙여주셨죠. 그 말은 내가 너희들을 만들었다, 너희들의 이름을 지어줬다, 너희들의 지배권은 내가 갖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인류의 남자와 여자의 지배권을 누가 갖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갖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 두 번째, 이름이 갖는 의미는 기대감을 가지고 우리는 이름을 짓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이름을 지을 때 보통 기대감을 갖고 이름을 짓죠. 여러분, 이름의 뜻이 다 있으시죠? 예를 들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집안, 가문 대대로 뭐 돌림자를 써서 그건 뭐예요? 너는 우리 집의 가문이다. 몇 대 손이다. 뭐 이름, 뭐 돌림자만 봐도 이제 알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름에 대해서 기대감을 가지고 바라는 마음에 담아서 이름을 짓는단 말이에요. 옛날에는 뭐 철학관 이런 거 많았어요. 지금도 있겠죠? 철학관 가서 이름도 짓고. 여러분 자녀들 이름 누가 지어주셨습니까? 저는 우리 일, 이, 삼 번 저하고 우리 사모하고 상의하에, 상호 합의, 합의하에 오십 대 오십 지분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지었단 말이에요. 근데 셋 다 이름에 뜻하는 것이 다 하나, 하나님을 잘 섬기라 하거든. 건우. 이게 참, 이게 그 누가 들으면 옛날 막 사람 이름에 우리 큰아들 이름이 건우, 비우자거든요. 비우자. 아니 누가 사람 이름에 비우, 비우자를 이렇게 집어넣냐. 그리고 유빈이 그러면 그 빈, 빈이 화, 화토불 유예요. 화토불. 불이에요. 불, 불. 아니 누가 이름에 불을. 우리 막내는 뭐더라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아, 바람이에요. 바람, 바람. 여러분 제가 그냥 유추 한번 해보도록. 비와 불과 바람 뭐하고 관련 있을 것 같습니까? 성령 하나님 참 불로 임하시고, 하여튼간에 <laughs> 하여튼간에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리시는 하나님, 그리고 불로 자신을 엘리야, 그죠? 엘리야가 그 제단에 불을 내리시는 분이 진짜 하나님이다. 그리고 성령이 참 이 바람과 같이 왔잖아요. 사도행전에 보면. 그렇게 해서 기대감을 가지고 정말 그 이름에 담긴 하나님을 잘 섬겨라. 그리고 그 이상의 삶을 살아가기를 우리는 바랍니다. 하나님도 성경에 보면은 아브라, 아브람을 아브라함으로 바꿔줬어요. 민족의 아버지로 살아가라. 사래를 사라. 민족의 어머니로 살아가라. 그랬어요.
야곱, 야곱을 이스라엘로 바꿔줬잖아요. 총회의 축복의 삶을 살아가라. 이것만 봐도 사람은 기대감을 가지고 이름을 짓는단 말이에요. 이 두 가지만 살펴보아도 이름이 갖는 의미는 상당하다고 할 수 있는데, 하나님의 이름의 뜻은 출애굽기 삼 장에서 모세가 하나님의 이름을 묻자 하나님께서 이름을 가르쳐 주시죠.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그 말은 내 이름 내가 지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누구도 내 이름을 내가 짓지 않죠. 나중에 요즘에 뭐 개명도 하지만, 그리고 또 앞에다가 그, 그걸 뭐라 그러죠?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죠? 호를 붙이잖아요. 호. 호. 그렇듯이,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은 내가 내 이름을 지었다는 것이며, 결국엔 그 말은 뭐냐면 나는 스스로 존재하는 자라는 거예요. 누가 내 이름을 붙여준 게 아니라 내가 내 이름을 붙인다는 거예요. 금요일마다 금요 기도회 때 하나님의 이름 시리즈를 살펴보겠지만, 보고 있지만, 그 이름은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 아주 지명 이름을 아주 자주 바꾸는 그 인물이 나와요. 야곱, 루스를 베델로 바꿔버리잖아요. 그리고 또 그 다음에 다시 약속대로 자기를 베델로 오게 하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나서 그 베델 지역을 또 엘베델이라고 바꿔버려요. 자기 마음대로. 근데 하나님이 그것을 인정하시고 성경에 기록하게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요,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이름을 바꿀 수는 없습니다. 여호와, 때론 엘로힘, 엘샤다이, 뭐 엘올람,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이름을 바꿀 수가 없어요. 왜냐? 정체성이 하나님 자신이거든요. 그 이름을 통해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고자 하는 것이고, 그 이름을 통해 우리와 인격적인 관계를 맺고자 하는 거예요. 우리가 신명기 앞에 살펴봤지만 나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럼 뭐예요? 우리를 하나님께서 독점적으로 사용, 사랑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랑의 관계를 맺고 살아가고자 하는 하나님의 바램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그 약속이 이름 안에 들어가 있는데, 결국에는 우리가 그 이름을 우리가 알아감으로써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하는 삶의 방향성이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알면 그 이름을 소중하게 대할 때 그 이름을 우리가 소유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름의 비밀과 그 이름 속에 담겨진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우리는 풍성하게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그 이름의 영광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며 결국에는 그 이름 앞에 우리가 무릎을 꿇고 경배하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들에게 가져다주는 놀라운 은혜와 복이죠. 그런데 이것을 이제 오늘 본문에 보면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라는 것은 함부로 여긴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유일하신 하나님, 하, 호렙산에 올라왔을 때 백성과 대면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살아있는 민족이 이 세상에 어디 있느냐? 그 말은 뭐예요? 내 이름을 너희들에게 내가 주었다. 그거예요. 나 자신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었다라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그 고귀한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가 들었고 알았고 만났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함부로 여길 수 없고 헛되이 거명한다는 것은 망령된 행동임이 분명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망령되게 행한 자의 죄를 묻겠다라고까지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어떻게 대해야 될까? 쉽게 말씀드리면 망령되이 일컫지 않는 거예요. 가볍게 대하지 않는다는 거죠. 하나님의 이름을 가볍게 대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무겁고도 아주 그냥 진중하게 대하라는 것입니다. 한동안 유행어가 있었어요. 너 이름이 뭐니? 막 그랬어요. <laughs> 너 이름이 뭐니? 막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학교 선생님이 너 아버지 이름이 뭐냐 그러면은 조자, 호자, 준자 이랬잖아요. 우리는 아버지 이름조차도 이렇게 불렀어요. 근데 그게 뭐예요? 아버지의 존재를 인정하고 아버지를 무겁게 여기는 거였거든요. 하나님의 이름은 곧 하나님 자신이에요. 우리가 함부로 대할 수도 없는 분이고 우리 하나님을 우리는 절대로 가볍게 대할 수 없는 분이라는 거예요. 근데 보십시오. 우리 하나님은 형상이 없어요. 눈에 보이는 게 없어요. 음성만 들려요.
여러분, 어떤 우상 커다란 뭐 경, 경주의 이런 불국사나 뭐 어쩌다가 뭐 문화재니까 여러분 구경 갈 수 있잖아요. 일부러 우리가 절에 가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가보면은 이런 불상이나 그런 우상이 거대합니다. 예. 우리보다 쬐끄만 거 본 적이 없어요. 요만 해가지고 아유 이게 무슨 뭐 신이, 신이라고 그렇지 않아요. 대부분의 우상은 아주 크고, 지난번에 한번 후쿠오카 말씀드렸어요. 후쿠오카 가면 드러누워 있다니까요. <laughs> 드러누워 있어가지고 발바닥 만지면 <laughs> 재물운이 온다고. 그 드러누워 있는 것도 아주 멋있게 드러누워 있어요. 예. 그 우상이나 형상 앞에 압도당하게 하거든요. 왜냐? 그 우상조차도 함부로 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압도당하게. 근데 우리 하나님이 지금 눈에 안 보여요. 말씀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 번째 계명이 나오는 거예요. 그 어떤 우상보다도 더 압도당하시는, 압도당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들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 하나님의 말씀을 그러니까 들을 때요. 결국엔 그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진지하고도 무겁게 듣고 생명으로 우리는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예요. 생명으로. 복의 말씀으로 받아들인다, 받아들여야 한다는 겁니다. 제가 즐겨보는 프로그램은 아니지만 그, 그 금요일 날 하는 프로그램 같아요. 오은영 박사님이 나오셔가지고, 오은영 박사님 아시죠? 금쪽 처방전을 내려드립니다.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거에 해당되는 그 나와 있는 그 부모님은 막 적어요. 저도 가끔 보면은 아, 저도 이제 배우는 거죠. 아, 저래서 저렇구나. 아, 메모도 한다. 어떨 때는 아유, 토시 하나 빠뜨리기 싫어가지고 돌려서 다시 이렇게 메모도 한단 말이에요. 내 자녀 일이니까, 그죠? 내 자녀가 이 아유, 오은영 박사님 만나려면 뭐 몇 년을 기다려야 된다고 그러는데 거기 나온 사람들은 솔직히 얘기하면 세상 말로 로또 맞은 거 아닙니까? 그럼 그 시간을 진짜 최대한 자기의 시간으로 만들어내야 되는데 적고 또 적고 금쪽 처방전 내려주면 또 그대로 행하고.
여러분, 하물며 그 오은영 박사님의 <laughs> 말도 그렇게 듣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요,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절대로 가볍게 들어서는 안 됩니다. 진지하게도 듣고 무겁게도 듣고 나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으로 듣고 복의 말씀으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요? 형상이 없기 때문에 더더욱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더더욱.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이제 저도 주일날 우리 이제 안주현 집사님이 아휴, 어떨 때는 저도 이제 유튜브로 좀 안 나갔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요. 어떨 때는. 왜냐? 아, 설교를 이렇게밖에 못하나. 아, 이 부분은 좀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보고서 이 부분은 좀 아쉽다. 이 부분은 좀 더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그 유튜브라는 걸 통해서 저 자신을 들여다봐요. 예, 저 자신을 들여다보는데 그런 것 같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라고 할 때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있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진지하고도 무겁게 받아들이고 있는지. 여러분, 형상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함에 있어서 가장 신경 써야 될 부분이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하면 내가 더 잘 들을 수 있을까? 네. 모든 초점이 하나님 말씀이거든요. 그 말씀을 듣는, 들으라고 했기 때문에 그럼 내가 듣는 것을 발달시킬 수밖에 없어요. 그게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않는 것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똑같이 신앙생활을 하는데 누구는 기쁨의 신앙생활하고 은혜로운 신앙생활하고 복 있는 신앙 다 그렇게 하기를 원하죠. 당연히요. 저도 그렇고. 근데 어디서 차이가 나나 백 퍼센트 다라고 보진 않지만 얼마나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진지하고도 무겁게 받아들이고 있는가. 저는 그 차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지금 신명기 오 장을 살펴보잖아요. 이제 십계명이 끝나자마자 모세가 뭐라고 얘기하느냐? 쉐마 이스라엘, 이스라엘아 들으라 그래요. 듣는 훈련 시작해야 된다, 그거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 모세가 강조하는 건 뭐예요? 듣는 훈련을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듣는 훈련. 그래서 유대인 교육이 여러분 하브루타라고, 하브루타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히브리 그 그죠, 유, 그죠, 이스라엘이죠. 이스라엘 대학 도서관을 가면요, 우리나라 대학 도서관 가면은 시험 기간 때 볼펜 하나 떠, 떨어뜨리면은 착 쳐다봐요. 어디서 어떤 놈이 볼펜 떨어뜨렸는가. 전화기 안 걸어놓고 소리가 벨 소리 나면 난리가 나죠. 내쫓으라고. 그런데 티비에서 나왔어요. 히브리 대학의 도서관을 가보니까 하브루타야, 하브루타. 이게 뭐냐면 서로 막 시끄러워요. 도서관이 엄청 시끄러워요. 그게 무슨 말이냐? 이 사람들의 교육은 계속 듣는 교육밖에 안 해요. 암기하고 이런 게 아니에요. 계속 들려지는 거예요. 들려, 들려, 들려지기 위해서 말하고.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들에게 이 세 번째 계명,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그래서 사실은 이 말씀을 문자적으로 받아들였던 사람들은요, 성경을 필사할 때 하나님의 이름이 나왔을 때는요, 펜을 내려놓고 목욕재계하고 옷 갈아입고, 왜냐하면 이름이 거룩하니까. 거룩하니까 함부로 쓸 수 없, 없, 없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한자 한자 쓰고 또 하나님의 이름이 나오면 멈추고 그렇게 행동을 해왔다라고 하는데, 뭐 문자적으로도 받을 수 있겠지만 이 말씀을 저는 모세가 지금 십계명이 신명기에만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출애굽기에서부터 나와요. 근데 지금 반복하는 것은, 그리고 모세가 지금 이 말씀은 설교를 하고 있어요. 설교는 뭐예요? 그 시대에, 여러분 제가 천팔백 년대 영국의 스펄전 목사님 얼마나 그 터버너클 교회에 만 명이 매 주일마다 그 천팔백 년대에 영국에 모여서 예배를 드렸습니까? 설교의 황태자라고 하는데 그 설교가 그렇게 좋으면 저도 그걸 따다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할 수 있는데 뭐예요? 청중이 지금 달라요. 천팔백 년대와 이천이십사 년은 청중이 달라버려요. 진리는 하나이지만 적용은 그 시대에 맞춰서 해야 되기 때문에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십 년 전에 호렙산에서 받았던 이 십계명, 사십 년 후에 이스라엘, 새로운 이스라엘 세대에게 전해줄 때 똑같이 복사해서 붙이게 하는 게 아니에요. 이제 그들의 상황에 맞춰서 증거한 것인데, 그 말은 뭐예요? 호렙산을 지금 모세가 계속해서 강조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은 형상이 없고 소리만 있더라 이거예요. 말씀만 있더라 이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말씀 없는 그 하나님 앞에서도 진지한 모습을 보일 수 있느냐 이거예요. 우상 앞에서 벌벌 떠는 그 모습, 그것을 더 뛰어넘는 그러한 말씀을 듣는 태도를 가지고 있느냐 이거예요. 여러분, 각 한국 교회가 점점 점점 부흥되면서 특별히 저 여의도에 있는 어떤 교회부터 시작을 했죠. 위성 예배를 드렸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꼭 열한 시 예배는 이 교회의 담임 목사님이 설교를 안 하고 티비로 예배를 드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설교하는, 설교를 듣는 것과 티비로 예배 드리는 거는 차이가 커요. 아무리 아무리. 여러분, 우리 코로나 터지고 나서 온라인 예배를 해봤잖아요. 아무리 온라인 예배 내가 집에서 옷 갈아입고 교회에서 나오는 것처럼 한다 해도요, 아, 왜 이렇게 갑자기 좀이 쑤시냐. 잠깐 일어나자. 예배 시간 안 했던 행동들을 하기 시작한다니까요. 마찬가지예요. 형상이 없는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요, 참 중요한 것이 뭐냐? 아니, 없는 하나님을 있는 것처럼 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예요? 말씀을 내가 어떻게 하면 좀 더 잘 들을 수 있을까? 나만의 고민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겁니다. 나만의 고민. 어떻게 듣는 것을 내가 잘 발달시키고 훈련을 할 것인가? 그것이 바로, 그럴 때 여러분, 어떤 형상보다도 더 존재감이 하나님이 있을 것이고, 바로 앞에서 내 옆에서 그 말씀하시는 생생함도 느낄 것이고, 그 말씀의 진리를 깨닫고 생명을 얻고 복을 얻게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사 계명까지 살펴보려고 했는데 오늘 다음 시간에 이어서 사 계명은 살펴보고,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들에게 알려주신 것만 해도 우리는 큰 복을 받은 것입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우상의 신은 사람이 지어준 거예요. 다 사람이. 그런데 하나님은 자신의 이름을 자신이 짓고 우리들에게 알려주셨어요. 근데 그 알려주신 이름은요, 결국에는 뭐냐? 하나님 자신이고, 그 하나님을 알아가면, 또 그 하나님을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면 우리에게는 복이라는 거예요. 복, 복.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호렙산에서 하나님과 대면하여서 그 말씀을 들은 민족이 이 세상에 어디 있었으며 또 하나님의 이름을 알려주신 민족이 어디에 있단 말입니까? 그 이름은 복된 이름이고 특별한 이름이고 그 이름은 우리들에게 생명이고 복이고 은혜이고 우리들에게 구원을 얻을 이름을 이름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천하의 구원 얻을 이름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그 이름이 뭐예요? 예수예요, 예수. 그래서 예수의 이름을 믿으면 천국이고 안 믿으면 지옥에 어쩔 수 없어요. 그 이름에 능력이 있고 그 능력이 뭡니까? 그 이름에는 구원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 이름에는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그 이름으로 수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셨고 귀신을 쫓아내셨고 그 이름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은 우리들에게 구원이고 생명이고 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이름을 귀하게 여겨야 되는 것이고 그 이름을 귀하게 여긴다는 것은 결국에는 뭐예요? 주님의 말씀을 잘 듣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여러분들은요, 정말로 잘 들으셔서 생명과 복과 또 구원을 얻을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그 이름의 능력을 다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